인덱스 잘 보입니까? 이빨 쳐놨는 거 니 보고 대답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내가 여기 설명해 줄 거다 이러면. <laughs> 그 요렇게 이빨이 사선으로 가공돼야 되고, 자, 일단 요 정도 보여드리고, 자, 일어나라. 요렇게 딱 쥐고 있거라. 응? 내가 이제 요, 요 앵글이 요렇게 보여야 돼. 응. 어, 니가 조금 보면서 해. 흔들어줘도 돼. 자, 어, 그래. 자, 이제 변속 들어갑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교자 펜은 여기 사 단과 삼 단 변속입니다. 그리고 가공이 어려웠던 이 단과 삼 단, 그리고 의외로 일 단은 일 단과 이 단의 변속은 의외로 쉽게 접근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드레일러가 한 개에 다다르니까 한 개에 다다르니까 좀 드르륵거리면서 올라가는 현상 좀 있고요. 근데 그다지 드레일러에 무리가 가는 게 아니니까. 자, 다시 그렇게 되고, 음, 음, 잠깐만, 이거 어디 갔지? 잠깐만 기다려.
글씨 진작도 글씨 잘 되면 되죠.
자, 영상 일로 꺾어 꺾어 나와봐. 일로와. 다시 찍어봐. 내 얼굴 나오게. 네. 잘 나오고 있나? 네. 이제 저거는 테스트한 거고, 이거는 이제 앞으로 향후에 만들 컨셉인데 조금 변형됩니다. 포인트가 이제 세 개에서 네 개로 바꿀 거고, 이거는 삼십일 티, 이거는 에, 삼십팔에 십일에 삼십팔 개념이고, 에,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져 나올 것이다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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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됐다. 끝. <laughs>